관음봉으로 일 점 팔 킬로미터. 근데 이 계단의 상태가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? 좋았어. Let's go. 까짓 거 올라가 주지. 못할 줄 알고? 어이씨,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. 자, 동학사 계룡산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그 주차장 분한테, 그 여기 관리하시는 분한테, 주차장 관리하시는 분 물어보니까 관음봉으로 가는 거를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 주차장, 소형 주차장에서 나와서 요 앞쪽으로 쭉 간 다음에 다리 건너기 전에 우측으로 빠져가지고 관음봉 그쪽까지 간 다음에 이제 내려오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. 와씨, 죽입니다, 죽여. 야, 이게 계룡산이야? 근처에 있었는데 한 번도 오지 않았던 곳이지. 아. 야, 씨, 이 보이소, 보이소. <laughs> 계룡산 보이소, 어? 신났어 아주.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어, 삼불 사천 원입니다. 무료 주차장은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국립공원이잖아요, 계룡산이. 그렇긴 하지만 아, 무료 주차장은 없다. 아, 국립공원도 그 공원 관리하려면 돈을 벌어야지. 여기 주차비밖에 뭐 입장료도 안 받는데 그렇지 않겠어요? 그리고 그 주차, 그 주차장 관리하시는 분이 되게 친절하십니다. 좀 차가워 보이시긴 하는데 물어보니까 되게 자세히 알려주시더라고. 그런데 지금 장비 모습이 개 반딱반딱한 게 아주 초보처럼 보이거든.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어? 신발도 새거, 모자도 새거, 뭐 옷도 새거, 가방도 새거, 그 그냥 완전 초짜 느낌이 딱 나니까 이제 자세히 알려주시는 거지. 어? 뭐 식당들도 많은데 아직 아침이라 그런지 여는 데는 별로 없긴 하네요. 현재 시간이 여덟 시입니다. 딱 아침 여덟 시. 네. 계룡산 동학사라고 써있는 건가 봐. 네. 자, 들어갑니다.
추워서 <laughs> 얼굴이 추워서 마스크를 썼는데 거의 닌자 아닙니까, 이 정도면? 아무것도 안 보여? 아마 아버지도 나를 못 알아볼 듯? <laughs> 지금이 십이월 이일이니까 딱 초겨울인데 아직도 단풍이 조금 있네. 한 구월, 시월쯤 왔으면 진짜 단풍으로 막, 어? 산이 물들어 있었을 텐데. 까비. 동학사 계곡 옛길. 옛길을 정비 조성한 탐방로로 명상하면서 거닐 수 있는 숲속 산책길입니다. 오, 한번 가볼까? 나 관음봉 가야 되는데? 한번 가보자. 야, 이게 리얼 트레일이지. 이런 아스팔트, 아스팔트 길이 아닌 이 진정한, 응? 자연 속으로 Let's go. 아, 콧물 나. 너무 추워요. 원래 길이라면은 이 아스팔트 길을 이렇게 걷고 있었어야 돼요. 근데 지금 오, 이, 이게 동학산 아니겠죠? 맞나? 아침에 오니까 사람도 없고 좋네. 지금까지 지나간 사람이 열 명 채 안 됩니다. 제가 여기 주차장 와서 여기까지 오는데 본 사람이 열 명, 열한 명, 열두 명, 열세 명, 아, 스무 명 <laughs> 계속 보이긴 하네. 한 스무 명 되네. 네, 그렇습니다. 관음봉은 이쪽으로 더 가야 되네. 이 킬로미터. 네, 이쪽으로 더 가겠습니다. 슬슬 계룡, 계룡산의 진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부터? 응? 현 위치. 어, 여기가 사고 위험 구역이래. 지금부터 가는 길이. 그 다음에 관음봉 이렇게 있고. 사고 위험지구 안내. 자, 동학사 이제 지났고 관음봉으로 일 점 팔 킬로미터. 근데 이 계단의 상태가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? 좋았어. Let's go. 까짓 거 올라가 주지. 못할 줄 알고?
아, 정말 백오십, 백오십 번째 계단입니다. 와, 와, 후, 와, 와, 경치 좋네. 저 밑에서 내려 올라왔거든요. 아, 너무 힘들어. 계란, 계룡산 계단 삼백오십 개 올라오고 힘든데 지금 다음 주에 히말라야 가야 돼. 아, 큰일 났는데. 그래도 이 경치가 나를 위로해준다. 어. 화이팅해서 Let's go. 어, 이씨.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. 그, 그 군대에 있을 때 체력이 아니네 지금. 어? 이 정도로 깨깨 깨깨거리고 깨깨거리고 쩔쩔 쩔쩔매고. 어. 아, 드디어 계단 늪을 통과했습니다. 오백팔십사 개 계단을 넘고 드디어 계단의 늪 통과. 이제 아, 돌계단의 늪이 시작. 아, 정상까지 화이팅! 하, 숨이 좀 골아 고르어야지 토크를 하는데 숨이 고르지 않으니까 이 토크를 못하겠네. 야, 이거는 너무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닐까? 카메라 들고 갈 수 있나? 거의 스파이더맨인데 이거? 아씨. 잠깐 멈춰서 쉬고 있습니다. 그 발가락 말리기도 해주고, 딱 신발 벗고 발가락 말리기 싹. 새 신발이라 물 좀 날까봐. 근데 이 멈춰있는 시간이 진짜 평화롭고 좋네. 아까 쉬고 한, 한 이십 분 걸었나? 어, 이제 이런 절경이 보입니다. 아까부터 계속 올라왔었는데 이제 또 내려가네? 그 정상으로 가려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왜 내려가지? 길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.
음, 여기 이렇게 돼 있네. 어, 관음봉으로 가려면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된다. 오케이. 이것이 은선폭포. 너무 졸졸 아니야 지금? 내 콧물 같다. 원래는 엄청나겠지? 아, 길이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올라가나 봐요. 오케이. 얼마 안 남았다. 한번 힘차게 가봅시다. Let's go! 계룡산도 식후경 빈츠 싸운 거 먹고 있습니다. 빈츠가 얼었어. 엄청 차가워. 여기 중간에 관음봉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벤치 있고 쉬는 곳인데, 여기서 잠깐 스낵타임 가지고 여기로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. 여기가 제일 빡센 구간이래요. 그 다른 등산객들 이야기 들어보니까. 그래서 여기서 원기 보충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. 먹어보자. 음, 어, 딱딱해. 빈츠가 얼어서 딱딱해. 하지만 맛있다. 근데 빡세 보이긴 한다. 어? 이렇게 쭉 올라가야 되네. 가보자 한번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관음봉 영 점 일 킬로미터 남았고, 여기서 보면은 지금 남메타 코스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은선폭포 지났고, 그 다음에 이제 관음봉 나오고, 이제 관음봉에서, 어, 연천봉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삼불봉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그냥 다시 백해서, 어, 집으로 가거나. 내 생각에 나는 집으로 갈 것 같아. 어, 너무 힘들어. 집 가서 치킨 먹고 싶다. 어. 빡세네, 빡세. 맨몸으로 왔으면은 좀 쉬웠으려나 이게? 맨몸으로 왔어도 힘들었겠지? 어, 영 점 일 킬로미터 백 미터만 더 파이팅해서 가보자. 자, 어.
어, 되다 되다. 우짜, 하체 운동 제대로다 진짜. 스쿼트, 런지 저리 가라. 런지 그냥 막, 어? 몇 천회 연속으로 실시하는 느낌. 어, 힘들어. 어. 후. 후. 왔다. 야. 아. 아. 오. 어, 빡세다. 그래도 어찌저찌 잘 왔네. 어. 야, 미쳤다. 어, 근데 너무 추운데? 와, 진짜 춥다. 여기서 텐트 치고 자라고 하면은 못 자겠는데? 아. 야, 찌기네, 찌기네. 너무 배고프다. 빨리 내려가서 밥 먹어야겠습니다. 집에 가서 따뜻한 치킨에다가 맥주에다가 어? 라면도 하나 딱 해가지고 따뜻하게 몸을 녹여야겠군. 자, 그러면은 하산 let's go. 어, 산에 갔다 온 다음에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
자, 이렇게 설산이 이렇게 쫙 보이는데 어, 요쪽이 토롱라 패스라고 합니다.
오늘의 저녁은 자, 맛있는 순살치킨, 햇반, 오뚜기밥, 그리고 너무나 재밌는
제가 작년에 넘었던 이렇게 멀리서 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. 뭐야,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어? 일로와. 어, 오네? 야야, 뭐해?
차박차박님 영상.
야, 네 가방 왜 밀어?
이게, 이게 힐링이지.
아, 어, 깜짝아.
이게 옳게 된 주말이지. 목을 죽이자. 아, 어, 시원해. 순살부터
현재 해발고도 삼천팔백사십 미터고 이제 이쪽에서 쭉 내려와서 케이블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
소금구이. 음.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
자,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케이브, 오른쪽으로 가면은 상보체.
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
으흠.